이 판다 까르푸 이 층 까르푸의 옆에 있는 판다입니다. 이 식당에서 우리 지금 한 달간 먹고 있는데 급식소죠. 그러니까 한 달 <laughs> 우리 한 달간 급식소 했던 <laughs> 곳인데 점심 한 끼는 여기 와서 먹고 아침만 어, 차에서 먹고 이런 식으로 해결하고 있었는데 어, 푸짐해요. 양이 양도 푸짐하고 맛은 뭐 그냥 so so 그냥 <laughs> 그냥 그냥 그런데 음식에 푸짐하고 그냥 야채와 고기를 밥과 같이 어, 영양적으로 맛있게 먹을 수 있으니까 그냥 먹는 건데 <laughs> 어, 어떻습니까? <laughs>
베트남 식당인데 포가 맛이 없어요.
음.
<laughs>
<laughs> 베트남 식당인데 포가 맛이 없어서.
베트남 대표, 어, 베트남 그 대표, 어, 쌀국수지.
<laughs> 응, 응,
쌀국수가 맛있어야 되는데 그걸 기대하고 왔는데 너무 <laughs> 맛이 없어가지고 결국은 메뉴는 한 가지로 통일했습니다.
응,
그, 그 친구들 베트남 친구들인데 그냥 우리하고 이제 정이 들어가지고
응, 응, 응. 우리가 오면 딱 뭐 어떤 메뉴인지 알아요.
어, 어, two rice는 그냥 <laughs>
<laughs> 아, two rice만 알아서 해줘요. <laughs> 이게 그게 단골이 좋은 게 그거예요.
그 친구들하고 이제
그냥 별맛 없어도 알아, 알아서 다 알아서 해준다는 거. <laughs>
그리고 저쪽 건너편에 케밥집은 그게 저 인도 옆에 그 어디야
응. 파키스탄,
말고 이쪽 반대편에
스리랑카, 아니, 어,
파키스탄하고 분리된 나라.
어. <laughs> 우리 밥 나왔습니다.
그,
응, 가져오세요. 아까 말한 게 이겁니다. <laughs> 예, 온갖 야채와 닭고기 가슴, 그러니까 가슴살, 닭가슴살로 이렇게 이렇게 다 볶아갖고 꼭 약간 중국식 중국식 음식 같기도 하겠는데, 그지?
그렇지. 그게 중국식이요.
음, 이게 폴란드식 양배추 김치예요.
거의
폴란드 이게 그래서 맛있어서 괜찮아요. 그 다음에 밥 이렇게 해서 이십오 즈워티입니다. 그러면 둘이 해갖고 오십인데 만 오천 원입니다.
칠천오백 원이네.
칠천오백 원 꼴입니다. 오늘은 뭐 하시려고요?
<laughs> 삭발합니다.
<laughs> 어?
삭발.
아니, 삭발 아니, 이발.
이발.
아니, 오늘 이발할 겁니다.
<laughs>
예, 여기가 <laughs> 우리가 한 달간 있었던 까르푸 주차장인데 <laughs> 오늘은 일요일이라서 아무도 없어요. 그래서 여기서 <laughs> 이발을 하려 합니다. 이제 before를 찍어 놓습니다. <laughs>
비포식이나 찍으려고.
아, 이게 여행한 지 사 년 정도 됐는데 맨 처음에는 십이 밀리미터짜리 요거 바리깡 십이 밀리미터짜리 제일 긴 걸로 그냥 박박 밀었는데 한 세 번 하고부터 내가 이제 커트를 시작했지. 그지?
음.
한 세 번 자르고부터는 이런 식으로 빡빡 안 밀고 이제, 어, 이제 디자인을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.
기술이 늘어가지고. 어.
이제 뭐
이제 뭐 거의 전문, 전문가입니다.
진짜요?
<laughs> 그럼 시간도 적게 걸리고.
전 <laughs> 그러니까 전에는 한 시간씩 걸렸는데 지금은 한 십 분이면 끝나 이제.
어.
<laughs>
그렇게 그게 우리가 어디에 썼지? 이발관에서 하는 건 내가 마음에 안 들었잖아.
그래.
마음에 안 들었는데 다, 당신이 하는 거는 그냥 어?
응.
훨씬 그게 나았지.
그렇지.
예.
응. 내가 하는 게 더 마음에 들더라 했어.
그러니까 그렇게 이게
어, 미, 이발소에서 그래서 이제 안 찍, 안 해요.
어,
이발소에 해도 머리가 엉망이었어요.
엉망이죠.
어, 돈, 돈, 돈 들어갔고 보니까 디자인도 디자인대로 안 되고 그래서 이제부터는 그래서 제가 자른 게 그래서 이렇게 한 벌써 사 년 됐네.
예. 맞.
예.
어, 돈도 절약하고 머리도 잘 자를 수 있고.
응. 예. 예.
음, 좋습니다.
아, 오, 예, 오늘도 머리를 잘라보겠습니다.
음. 네, 시작하세요. 오늘은 여기가 이십 도?
이십 도.
아유, 추워요, 추워. <laughs>
에헤이, 바늘이 있네, 바람 불어서. 오늘은 바람 불고 시원한 정도가 아니라 추워요.
우리가 피서지는 확실한데 지금
음, 피서지가 좋았어.
골랐어. 음.
어디 보세요. 다 됐나? 잘 됐나?
아,
아, 오케이. 어땠어? 마음에 듭니까?
마음에 완전히 마음에 듭니다.
어, 잘 깎았습니까?
음, 진짜 잘합니다.
예, 됐습니다.
음, 음.
오늘 성공! <laughs> 음, 빨래하러 왔습니다. 여기 코인 세탁소 laundry, laundry, 스피드퀸 런드리인데 이 옆에 바로 그래도 맛집이 있더라고요. 바로 옆에. 어, 바로 옆이니까, 어, 차도 세우기 좋고 그래서 빨래하고, 아, 밥 먹고 빨래하려고 왔습니다. 여기 맛집인 것 같아요. 평이 많이 좋아요. 어, 여기는 없고 저 아래로 가야 되나? 음, 음.
야, 이건 너무 커서 이쪽에 앉아야겠다. 여기. 말씀하세요.
우리가 어, 이천십팔 년도 칠월 팔일, 칠월 팔일 여행 떠난 지 사 년이 넘었습니다.
음. 네.
사 주년 우리 저 생일 잔치를 하려고 했는데 그때 이 코로나 걸려가지고
음. 비에이 점 파이브에 걸렸습니다.
<laughs> 비에이 점 파이브 어, 제대로 걸려가지고 그냥 결결하는 바람에
제대로. <laughs> 응. 한 거의 이십, 이십오 일간 결결결 하다가 이제 났어요.
어, 어, 그래서 오늘 여기 뭐 세탁도 하는 겸 나와서 이 비싼 스테이크 시켰습니다.
<laughs> 음. 네. 음.
어, 이거는 여기에서도 이만 몇천 원 했지?
어.
이만 이천 원 정도?
음. 삼팔에 이십사, 이만 오천 원 정도? 응, 응.
이만 오천 원 정도. 어, 비싼 스테이크 시켜가지고 오늘 맥주 한잔하고 아주 그냥 한번 어, 우리 저 여행 떠난 사 주년, 사 년 동안 큰 문제 없이 잘 다닌 거를 갖다가 기념하면서 아, 축하합니다.
맥주도 싸지 않았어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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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축하합니다. <laughs> 아이고, 무사고로, 어, 세계 십오 년?
앞으로도 사고 없이 어, 또 십오 년 해야지. 어, 어.
아, 십오 년 가능할까요?
<laughs>
<laughs> 오케이.
예.
맛있습니까?
예, 맥주 맛있습니다. 예, 다 맛있어.
음, 체코부터 마시지. 음, 맛있다.
음, 음, 음.
어머, 고기 연하다. 음, 맛있다. 진짜 고급집 왔네.
그죠? 고급집에
<laughs> 빨래하러 왔다가. <laughs> 음, 음, 오늘 세계 여행 떠난 지 사 주년 기념 자축합시다.
사 주년 할만하다. 음, 음, 음. 어, 우리 큰 사고 없이 잘 다녔습니다.
음, 잘 다녔습니다.
사 주년 돼가지고 코로나 걸린 게 제일.
어, 진짜.
<laughs>
근데 비에이 파이브는 피해갈 수가 없는 것 같아.
음, 음,
정말 면역력도 뭐, 뭐, 뭐 면역 회피 세, 세 배라고, 세 배라고 하던데.
음. 우리 이렇게 잘 다녔는데, 그죠?
음, 잘 다녔는데 건강하게 사고 없이 사 년을 잘 다녔는데 요번 비에이 파이브는 강력했습니다.
음,
우리도 면역력이 참 좋다 생각했는데 우리를 비켜가지 않고 제대로 걸려서 완전 죽다 살아났습니다.
음.
<laughs> 죽다 살아나서 뭐 사 주년 축하 겸 살아남, 살아남 <laughs> 축하 겸.
음? 이제 회복하니까 맥주도 마시고 이러지.
<laughs> 그러지. 안 그래 여태까지 뭐 제대로 못 먹었습니다. 진짜 먹는 것도 아파가지고 목도 아프고 제일 아픈 게 목, 기침, 그 다음에 몸살기 맨 처음엔 진짜 두들겨 맞은 것처럼 아프고 막 그랬지.
음. 몸살. 음.
진짜 피로감도 대단했었고 아, 진짜 인후통 제일 심했던 것 같고 기침 때문에 잠을 못 잤고 계속. 어저께까지는 기침했어 우리가. 근데 안 했지요. 오늘도 거의.
어제 오늘 이틀 안 했어.
어, 어제 오늘 이틀 안 한 거지. 어. 계속 기침하냐고 잠도 못 잤습니다 진짜. 음, 조심들 하세요 모두들. <laughs> 여기는 어, 체중계, 체중계가 아니라 이거 무게 재는 거, 빨래 무게 재는 거. 이제 여기는 이렇게 기계에 카드로 다 되는 겁니다. <clears throat> 이거는, 이거는 저거 드라이기. 요거는 세탁 워시하는 건데요. 여기다가 이제 해볼게요. 우선 짐을 다 넣고요. 아, 빨래를.
세제를 넣었습니다.
음, 세제를 넣고 여기다가 소프트너도 넣고
네. 그 다음에 또, 네.
이렇게 넣고,
어.
요 원, 투가 있는데 원, 투, 쓰리가 있는데 그냥 원은 그냥 한번 돌려주고 투에도 아, 하나 넣어줄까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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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<laughs> 안, 원래 안 하는데 나는 잘 이거 세제 잘 안 쓴다고 조금만 하자.
어, 어, 어,
그냥 여벌 빨래, 본격 빨래, 그 다음에 삼 번까지는 안 넣어도 되고요.
어,
이게는 이제 저 이거 softener 그 린스, 린스 넣는 거예요.
어, 어, 린스 넣고, 예, 예,
이렇게 해가지고 문을 닫아주시고요. 이렇게 해서 잠가야 돼. 클락 빨래가 나오게 클락 잠그고, 그 다음에 여기 와서 기계 와서 영문으로 해주고요.
어,
영문 I want to wash 눌러주시고요.
음,
우리가 사 번입니다. 팔 킬로그램짜리 팔 킬로그램 눌러주시고요.
음, 음,
<clears throat>
Confirm,
뭐야?
cash price, price with card.
응. 응. 됐어 이제. 어, 이제 카드 됐어.
오케이. 음,
그러면 얘가 익었어.
음,
좀 늦게, 어, 늦게 되네 얘가.
좀 기다려봐. 어,
오케이.
어, 됐어.
어, 됐다. 어, 카카오톡 왔어.
음,
그러면
음. Touch to screen to start.
어,
이제 여기서 스타트 하면 되지.
어, 이 영수증이 안 나오네 근데.
몇, 몇 번이야?
사 번.
사 번이지.
음.
스타트 버튼 이거야.
음. 이제 여기 와서 사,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.
어, 오케이.
온도를 높일 수도 있고요. 음. 아, 삼십 도로 돼 있네.
음.
이제 돌아갈 겁니다.
어, 이제 돌아갑니다.
그리고 오케이.
음. 몇 분 하는, 사십 분 남았나?
음.
응. 이렇게 해서, 어, 이제 사십, 삼십구 분 남았네. 사십 분 동안 기다려야 됩니다. 이게 폴란드도 그렇고 루마니아도 그렇고 다 어지간한 데는 다 이렇게 카드가 가능해요. 카드로 가능하고 동전도 넣을 수 있고 이렇게. 아, 영수증 안 나왔다 했더니 여기 영수증 나왔네. <laughs> 영수증 가져가면 됩니다.
그럼 여기 세제 사는데?
어, 여기는 세제 사는데 이게 softener만 파는 건가 보네, 여기는.
음. 음.
아, 여기 가루 일 번 가루고 여기는 softener네.
그래.
어. 근데 우리는 갖고 다녀서 이거를 안 했어요.
음.
여기 사십 분이 다 돼서 세탁은 끝났습니다. 아, 이거는 열어서 분리해 줘야 돼, 안에. 어, 다 십오 킬로그램거든 이게.
어.
아무데나 가, 가볍게 여기다 넣을까? 편하게? 밑에다 넣는 게 편하지? 여기다가 드라이기에다가 놓습니다. 문을 닫아주셨고 여기에서 스크린 터치를 합니다. 아빠 이거 들고 있어봐. 이제 영문으로 바꿔주시고요. I want dry를 합니다. 어, 우리가 십 번 눌러주시고, 어, 한 삼십 분 해야겠지. 십오 분까지 모자랐지 저번에도.
어.
삼십 분을 눌러주고 그 다음에 카드
컨펌.
컨펌하고 카드를 된 것 같지?
음.
어, 된 것 같다.
어, 됐어.
음. 되게 늦네 반응이. 오케이, 나왔습니다. 그럼 됐어요. 그럼 영수증이 나올 거고 이제 여기 가서 스타트 누르면 됩니다. 한 삼십 분 됐네.
음, 네네.
스타트. 이제 누른 거 봤어? 응. 스타트 눌러서 시작합니다. 아, 오늘 비가 장난 아니게 옵니다. 완전히 엄청 쏟아지고 있습니다. 이렇게 비가 많이 와도 문제가 없습니다. 주차장 안에서는. 이렇게 주차장에 있으니까 햇볕도 맞고 비도 맞고 그래서 좋아요. <laughs> 시원하고.
응?
장을 이렇게 뭐 봤나?
봤는데 사과, 복숭아, 자두, 요구르트, 요거트, 빵 뭐 이렇게 해서 봤는데 사십 즈워티니까 어, 만 이천 원 정도네요.
복숭아, 사과, 자두, 어, 만 이천 원. 저렴합니다.
음. <laughs> 여기 우리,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열 시까지 사용하는 화장실.
다 있네. <laughs> 화장실. 따뜻한 물도 다 나옵니다.
<laughs> 따뜻한 물도 잘 나옵니다. <laughs> 그래서 지금 좀 어, 까르푸 주차장이고요. 예, 까르푸 주차장 맞은편에 여기서 지금 바람님이 샤워를 하고 있습니다. 시원합니까?
<laughs> 맨날 해도. <laughs>
<laughs> 시원하십니까?
예, 시원합니다.
<laughs> 어, 이렇게, 이렇게 깜깜한, 여기 열 시면 다 퇴근하고 없고 사람도 없고 해서 이렇게 열 시 넘어서 이렇게 따뜻한 물 받아다가 샤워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 달 넘게 이렇게 해결했습니다. <laughs> 몸이 너무 여덟 시 반쯤 되면 해가 더 떨어져가지고 저쪽이 서쪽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 한 바퀴를 돌면서 운동을 합니다. <laughs> 한 시간 정도 운동하면, 어, 한 시간 정도 운동하면 한 팔천 보 나오더라고요.
이쪽이.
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여덟 시 반부터 아홉 시 반까지는 걷는 시간입니다. 그 진짜 자, 주차장 잘 찾았어. 너무 시원했어. <laughs> 그제? 한 며칠만 더웠지? 한 이, 삼 일 정도 더웠나? 그죠?
그렇지. 한, 한 이틀?
응. 한 이틀 정도 덥고, 하, 다 춥, 춥거나 시원하거나, 그지?
음.
<laughs> 정말 행복했는데.
여기 까르푸만, 까르푸만 있는 게 아니고, 예, 그냥 쇼핑몰이에요.
<laughs> 응. 응.
그래서 이게 뭐 유심을 장착하거나 식당이나 혹은 우리가 뭐 버스 표를 사거나 또 뭐가 있었나, 하여튼 필요한 게 거의 다 있습니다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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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자제품도 팔고 옷도 팔고 신발도 팔고 다 팔고 하니까 뭐 밥 먹고 식재료 사고 화장실 다 쓰고 여기 <laughs> 화장실.
음, 음. 화장실 쓰고 따뜻, 화장실에 따뜻한 물 나오고, 그래서 또 그 따뜻한 물 받아서 샤워도 요 밑에 요런, 요런 데서 할 수 있고, 여기 뭐 해결이 다 됩니다.
응. 응.
<laughs> 어, <clears throat> 그 일요일이니까 오늘 특히 그러지.
그러니까 이렇게 사람이 없어. 차가 없어. 응. 어, 오늘 일요일이니까 일요일은 우리 세상입니다, 여기가.
음.
<laughs>
여기 뭐 한 달 살이 해도 뭐 아무 문제 없어.
음, 음, 한 달 거의 있었는데 불편함이 없었어요.
음, 음, 여름 피서지로서는 어, 이제 차박 여행자가 여름에는 사실 그 날씨가 더우면 차박 여행자는 여행 못 하거든요.
음. <laughs> 음.
그 위험합니다, 오히려.
음, 더워 죽어.
어, 더워서 잠을 못 자고 그 체온 유지도 그 더위 피해도 염려가 되고, 또 잠을 못 자니까 그런 상태로 여행 오래 하다가 잘못하면 사고 날 수도 있고, 몸에 또 병이 날 수도 있고.
<laughs> 어. 음. 음. 음.
그래서 <clears throat> 여름에는 날씨가 너무 삼십 도 이상 되면 여행 안 해야 됩니다. 쉬어야 됩니다. 이런 데서.
음, 근데 우린 정말 좋은 데서 잘 쉰 것 같아. 이렇게 어제도 뉴스 보니까 유럽의 불바다 아주 뜨끈뜨끈한 그 지역을 표시한 걸 보니까 여기 폴란드 바르샤바 위부터는 괜찮더라고요.
음, 음, 음. 그러니까.
그러니까 우리가 있던 데가 이쪽이거든요. 바르샤바 옆쪽에 올슈틴이라는 데에 있었는데 정말 우리는 불바다를 피해서 잘 있었어요.
음, 음,
시원하게.
그래.
어.
음, 여기가 위도가 높아서 좀 시원하리라고 생각은 했지만, 아, 운이 좋은 거예요.
음. 음.
이 공기가 <laughs> 영국 쪽으로, 더운 공기가 영국 쪽으로 가서 영국은 뭐 평균적으로 위도가 더 높은데도 굉장히 더운 날씨가 있었고, 이변이지.
음. 음. 그러니까. 기상, 기상, 그, 그 뭐야, 그 관측 이래 처음이라니까 삼백이십육 년 만이랬나?
관측 이래, <clears throat> 어, 그 런던 사십 도 이상 찍은 거는 관측 이래 처음이라니까 뭐 이게 참 심각하네요.
그렇게 더위가 온 거니까. 어, 음, 처음이라니까. 응.
이게.
그러니까.
어. 우리는 이쪽으로 피했는데 하필이면 이쪽이 그 더운 공기에 침범을 안 했는지, 이 올슈틴을 비롯해서 바르사바 위쪽으로, 폴란드에서 오른쪽 위쪽으로는 전부 날씨가 굉장히 시원했습니다.
아, 진짜 잘 피했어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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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리고 칠월달 내에 우리가 여기 거의 뭐 이십 몇 도, 이십이 도, 삼 도 이렇게 되었고, 어, 그저께인가 삼십 도 한번 왔는데, 그것도 하루 만에 그냥, 하루 이틀 만인가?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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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<laughs> 이틀 만에 그냥 다시 또, 어, 시원해져가, 오늘은 이 추, 추웠으네요.
추워서 지금 봄, 가을에 입는 옷을 꺼내 입었어요.
<laughs> 운동하고 있는데도.
<laughs> 응.
오늘
거의 한 달간 있었던 까르푸 지하 주차장입니다. 아니, 일 층이지, 지하가 아니라 일 층 주차장입니다. 이곳에서 한 달간 거의 시원하게 언, 어제부터 그저께부터 약간 덥긴 했는데 오늘은 또 추워요. 음, 그 정도로 날씨가 좋았어요, 여기서는. 어, 유럽의 유월 달부터 칠월 달 계속 불바다라고 했는데 여기 폴란드 바르샤바 위부터는 시원했고 어떨 땐 추웠어요. 지금도 추워요. 그래서 정말 한 달간 피서 너무 잘한 것 같아요. 여기서 햇볕도 없고 비도 맞, 비도 막아주고, 어머, 햇볕 막아주고, 그러니 슈퍼에서 매일 신선한 거 사다가 먹고 잘 지냈습니다. 이제, 이제 오늘 세탁까지 끝냈으니까 이제 떠날 준비는 다 끝났어요. 코로나도 다 완치됐고요. 그래서 월요일 날씨 한번 보고 떠나려고 합니다. 영국으로 가겠습니다.